안녕하세요. 책으로 소통하는 동대문구 답십리도서관 사서 허소미입니다. 사연을 듣고 고민에 맞는 책을 추천해드리는 사서의 책처방 답십리 고민상담소 시즌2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사연은 소중한 주변인을 잃는 상실에 관한 고민입니다. 20대 직장인 겨울님의 사연을 함께 들어보실까요?
저는 아직 가족이나 친한 지인 등 소중한 사람을 잃어본 경험이 없습니다. 할아버지, 할머니, 부모님, 친구들도 다 건강하고요. 제가 14년 동안 키운 반려견이 2018년에 하늘나라로 가게 된 것이 제가 겪은 정말 소중한 누군가를 잃어본 유일한 경험이겠네요. 이때 정말로 너무 힘들었습니다. 아직도 가끔씩 꿈에 나오고 사진을 보며 울기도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가 너무 두렵습니다. 제 주변의 소중한 사람들 모두 평생 함께할 수 없는 게 사실이니까요. 가족들에게 티를 내진 않지만 나이가 먹을수록 누가 아프시다 이런 소리를 들으니까 너무 무섭고 힘듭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런 고통을 겪으면서 계속 삶을 살아가는데 그 상황에서 어떻게 마음을 보듬고 위로하고 계속 살아갈 힘을 얻는지 너무 궁금하고 알고 싶습니다.
소중한 존재를 잃어본 경험이 있는 분이라면 이 사연에 더욱 공감하시리라 생각합니다. 때로는 시간의 흐름이 누구에게나 공평하고 삶에는 결국 끝이 있다는 사실이 서글프게 다가오기도 하니까요. 겨울님의 마음을 보듬고 위로하는 데 도움이 될 만한 책을 처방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책은 요시타케 신스케 작가의 이게 정말 천국일까입니다. 이 책은 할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남긴 공책을 보며 죽음에 관한 다양한 상상들을 들여다보는 내용의 그림책입니다. 죽음이라는 무거운 주제를 다루면서도 재치 있는 그림을 통해 그 두려움을 덜어주고 현재의 소중함을 일깨워주는 철학적인 그림책입니다. 겨울님께서도 이 책을 통해 마음 치유의 시간을 가져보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책은 가이 윈치 작가의 상실을 이겨내는 기술입니다. 치유심리학자인 저자의 테드 강연을 엮은 책이며 특히 반려동물을 잃거나 연인과 헤어지는 것처럼 사회적으로 심각하게 인정받지 못하는 상실에 대해 다루고 있습니다. 저자는 다른 사람들 입장에서는 사소하게 보이는 상실도 내게는 크게 다가올 수 있으며 그걸 어떻게 받아들이고 치유해야 하는지를 전합니다.
책에 실린 다양한 사람들의 사례를 읽으며 공감과 위로의 시간을 보내시는 건 어떨까요? 추가로 함께 보면 도움이 될 만한 영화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몬스터 콜입니다. 주인공 코너가 암에 걸린 엄마를 떠나보내며 겪는 아픔과 성장을 그린 영화입니다. 사랑하는 이를 잃는 과정의 감정은 단순히 슬프다로만 표현하기는 어렵겠죠? 상실, 두려움, 슬픔에 더해 죄책감과 분노마저 느끼게 됩니다. 이런 코너에게 어느 날 괴물이 찾아와 이야기를 들려주기 시작하고 코너는 자신의 내면을 비로소 직시하게 됩니다. 이 영화는 죽음과 마음의 치유라는 주제를 환상적 요소를 통해 감동적으로 풀어냅니다. 겨울님의 고민에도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답십리 도서관에서 준비한 책 처방이 도움이 됐기를 바라며 고민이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 사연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책을 통해 소통하는 동대문구 답십리도서관. 또 다른 사연을 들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